우진이도 없고 정우도 없고 사실상 차포 떼고 이천이십사 시즌을 시작한 키움 히어로즈. 탱킹 시즌을 선언하며 많은 사람들이 최하위권을 예상. 하지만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시즌 초 이 위까지 찍으며 진짜 돌풍을 보여주나 했지만 부상 악령 등장. 안 그래도 얇아도 엄청 얇은 키움의 선수층. 주전 선수들과의 실력차가 극심하기에 이 새끼들 중 한 명이라도 통나무를 내리면 바로 져버리고 마는 모습. 결국 예상한 대로 꼴찌를 했지만 키움은 마냥 슬프지만은 않다. 올해 축제에서 얻은 우리 키움둥이들 또한 가능성을 보여준 키움망주들이 성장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내년 가을야구 가능할지도.
항상 응원합니다. 수고하세요.
어라, 혜성아.
야, 호들갑 떨지 말고 물이나 떠와.